자, 저는 Pastor Cook입니다. 자, 펜을 이제 바꿔서 아, today we have the lecture twelve. 자, 오늘은 자, 절의 부사적 사용에 대해서 배웁니다. 자, 절의 부사적 사용은 어, 사건의 일치나 이런 개념은 없어요. 그렇지만 문장 전체를 음, 수식하는 역할을 감당하는데 이제 다양한 접속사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문장 맨 앞에 이렇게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어, 문장 맨 앞에 올 수도 있고 구십 퍼센트는 앞에 오지만 이렇게 뒤에 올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좀만 연습하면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 번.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the Jesus went out to Jerusalem. 갑니다. When 그때입니다. 이때 해석을 이제 왜 이렇게 그때 해주고요. 동사 부분에 한번 해석을 그때를 한번 더 해주면 우리 국어와 딱 맞아 떨어집니다. 이거는 제가 개발한 건데 아주 기가 막히게 맞더라고요. 그리고 아주 영어를 쉽게 번역할 수가 있어요. 그때 그것이 이었을 때, 거의 시간이었을 때. 이때 사실 비인칭 주라 그러죠. 해석이 안 되죠, 원래는. 그래서 그때 거의 아니, 되었을 때 거의 그 시간이, 자, 뭘 위한 시간이죠? 그 유대의 유월절이죠. 그때입니다. 그때 이제 끝났어요. 예수님은 올라갔습니다. 주 뭐뭐로죠. 주사 예루살렘으로. 이 번입니다. They did not realize that Joseph could, could understand them since he, he was using an interpreter. 갑니다. 그들은 자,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대시 나왔어요. 이제 목적어죠. 조셉, 요셉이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을. 자, since 왜냐하면, 왜냐하면 since 두 가지, 뭐뭐 이후로가 있고 그 다음에 because 두 개의 뜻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여러분이 정하시면 돼요. 딱 이제 어, 확신을 가지고 여기서는 because 더 맞겠죠. 왜냐하면 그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An interpreter, 한 명의 통역사를. 아셨죠? 자, 삼 번 갑니다. 자, although I am right, I consider a liar. Although I am guiltless, he at all inflict an incurable wound. 갑니다. 그래서 자, 비록 내가 right, 옳지만, 올바르지만, 옳지만 말이요. 나는 consider 여기였다 liar, 거짓말쟁이로, 뻥쟁이로. 비록 I am guilty, 내가 죄가 없지만, 원래 알죠? sin은 어떤 어, 종교적, 윤리적이고 guilty는 원래 실정법인데 하여튼 내가 죄가 없다는 것을 I am guiltless.
이런 표현 아주 재밌, 재밌어요. 좋은 표현이에요. I guiltless 있었지만 그의 arrow, 그의 화살은 inflict, inflict 무엇을 어, 상처나 부상을 가하다, inflict 가했습니다. 자, 어, 불특정한 거죠. 자, 치료할 수 없는 wound, 상처를 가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 번입니다. 우리 자세한 설명은 기초 기본 과정에서 했죠. 여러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기초 기본 과정과 이 정도면 거의 최고급 영어인데도 별로 어렵지가 않습니다. 최고급 영어 좀 더 이제 나중에 시집해 나오지만 이 정도면 대대 어려운 건데도 잘하고 있는 거예요. No one can come to me unless the Father who sent me draws them, and I will raise them up at the last day. 그래서 no one 이렇게 부정어가 이렇게 있으면 동사를 부정하는 것에서 어떤 사람도 올 수 없습니다. To me 나에게는. Unless는 if not이에요. 뭐뭐 하지 않으면 부정어를 가지고 있는 것은 만약에 더 아버지가 어떤 who 꾸미죠. 이렇게 어떤 아버지죠? 보냈던 나를 그분이 당기지 않으면, 원래 draw가 당기다 표현이 재밌죠. draws them 그들을 이끌지 않으면, 당기지 않았으면 오지 않았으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요즘에 와서 이것을 확실히 느낍니다. 우리가 전도에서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부르고 계신 분들이고 교회에 가라고 신앙생활 하라고 마음속에 이미 계속 사인을 주신 분들이 교회에 나온 겁니다. 그리고 나는 나는 raise them 세울 것입니다. 그들 이렇게 세우다는 얘기는 부활시키다는 얘기야. 죽었던 자들을 다시 raise up이니까. 그리고 이제 어, grammar 문법에 의해서 해주면 이렇게 원래는 raise up them은 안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대명사는 중간에 반드시 껴야 돼. 이렇게 문법 문제 잘 나와요. 간단한 것 같은데 이렇게 쉽지 않아서 raise 이렇게 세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시킨다는 얘기죠. At the last day, 마지막 날에. 자, number five. You know that the Lord will reward each one for whatever good they do, the whether they are slave or free. 갑니다. 어, 너희는 알고 있다. 대, 목적어죠. 주님께서 reward는 보상하다, 보상할 것이란 것을 each one, 각각의 사람에게 for, 뭐에 대해냐면 whatever, 어떤 선행을, 선행을 그들이 한 거에 대해서 이만큼이 어, for 전치사 for의 어, 명사절로 걸린 거죠. 명사, 명, 절이 명사. 어떤 좋은 일을 했는지 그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reward가 반드시 있다고 합니다. Reward가 어떤 선물인지 모르지만 이때 선물은 reward는 영원한 것이니까 이 땅 가서 집 사고 좋은 차 사고 이런 것보다도요, 정신을 차려서 좋은 whatever good 어떤 선행이죠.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육 번입니다.
여기도 왜 안 해, 씨. 또는 whether는 뭐뭐이든 아니든이에요. 그래서 they are 그들이 slave 노예든 or free 자유인이든. 여러분 그래서 가는 이게 다른 말로 말하면 너희가 가난하든 부자든, 요즘에는 slave가 어디 있습니까? 가난하든 부자든 그 사정에 맞게 좋은 일을 하면 반드시 reward. 어떤 일을 한 거에 중요한 거지 그거 액수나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하늘의 법칙입니다. 육 번. You are looking for me not because you saw the signs I performed, but because you ate the loaves and had your fill. 자, 너희들 looking for는 찾다, 찾다. You are looking for, 찾고 있다 나를. 아니라 아니라서 이것도 not A but B라는 아주 중요한 구조 난 거죠. A가 아니라 바로 B단 그래서 because 왜냐하면 너희가 보았기 때문에 그 사인을 이죠. 근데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백 퍼센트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서 해석이 뭐뭐 하느냐. 그래서 내가 perform, 내가 했던, 내가 만들었던, 실행했던 사인이에요. 이적이요, 이적. 그죠? 그것이 아니라 바로 왜냐하면 너희들이 먹었기 때문이다. The loaves, 그 빵 조각이죠. 그 빵들을 그리고 채웠기 때문이다. Your fill. 이때 fill은 어, 뭐 배고프면 뭐 가득 채우다니 여기서는 had your fill. 그래서 배불리 먹다죠. 배불리 채웠기 때문이다. 자, 아셨죠? 이번에 그래서 이 내용을 잘 보시고 이번에는 어, 이제 칠 번이 되겠습니다. The for the message of the cross is a foolishness to those who are perishing. For to us who are being saved, it is power of God. 입니다. For. 자, for 다음에 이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어, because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 엔아이브이는 그런 뜻이 없는 게 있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because 합니다. 왜냐하면 그 메시지 말씀은 십자가죠. 그 말씀, 이거 주어, 주어인식 이것은 foolishness, 어리석음이기 때문에 to죠. to는 뭐뭐에게죠. those who, 사람들의, 사람의 사람. 어떤 사람들이죠? 멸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시겠죠? 그죠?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관계대명사요. 그러나 to us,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이제 who가 꾸미죠.
관계대명사 이렇게 us도 꾸미는 거. 우리가 이런 거를 보면 되게 우리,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되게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관계대명사를 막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막, 막 엄청나게. 그러니까 us가 인칭 대명사니까 여기에도 붙어요. 아시겠죠? 이런 데도 관계대명사가 달라붙는 거 잘 보셔요. 관계대명사는 대명사든 뭐든 이게 뭐 소유격이든 목적격이든 달라붙어요. Are being saved. 어떤 사람들죠? 구원받은, 구원을 받는데, 어, 되게 중요한 게 구원을 받았다 그러는데 계속해서 어, 제가 이제 나중에 aorist나 시제를 배우겠지만 are being saved요. 구원을 받고 있는 거, 현재 진행 수동태예요. 저는 이게 너무나 신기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구원받은 우리가 아니라 이 표현 이게 이렇게 나와 있는 자체를 잘 이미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 보세요. Are being saved요. 단순 과거 완료가 아니죠. 현재 진행 수동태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지금도 타락한 목사들이 많이 있는 게 한번 구원 받았다고 해서 사실 이제 어, 구원받은 성도의 입장에서는 그 말이 말이 맞아요. 한번 그런데 그건 자기도 잘 몰라요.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하는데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하는 목사들이 그렇게 타락하고 더러운 거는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내 자신이 구원이 있냐 없냐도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의 핵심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센스, 아, sensitivity예요. 그래서 민감성이에요. 민감성. 내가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민감하고 있느냐, 예민하고 있느냐입니다. 하여튼, 하여튼 간에 우리는 어떤 사람들죠? Being saved, 구원받고 있는, 그죠? 우리에게는 그것은 이 the power, 능력이다, 하나님의. 그래서 어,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어, 성경을 말씀으로만 보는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어, 여러분의 모든 물질, 돈, 건강 이런 것들이 실제 actually, virtually comes from the words. 하나님 말씀에서 오는 것을 믿어야 되는데 믿는 자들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매일 성경 보지 않기 때문에요. 환난과 고난이 왔을 때에 사람을 찾으러 다녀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팔 절입니다. If anyone build on this foundation using gold, silver, costly stones, wood, hay, or straw, the work will be shown for what it is. 겁니다. For. 만약에 누구든지 세우는 사람들은 이 기초를, 그 다음에 어, 제가 다시 말하지만 이거는 후속 분사예요. 한 콤마가 없지만 and, and 동사예요. 그죠? 사용해서, 사용해서. 뭘 사용하죠? 금, 은, 비싼 돌, 나무, 건초, 지푸라기. 그죠? 이런 사람, 이렇다면 그들의 일이죠. 그들의 일 또는 작품이죠. 그들이 했던 일이죠. 또 세웠던 일은 이런 거죠. 이것들은 will be shown, 보여질 것이다. 보여질 것이다. 보여질 것이다. 자, 뭐로 보여주죠? 일 shown for까지. What is 그것이 무엇인지. 쉽게 말해서 금으로 세웠는지, 은으로 세웠는지, 비싼 돌인지, 건초인지, 나무인지. 아셨죠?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값싼, 비싼 거로 해야 되는데, 어, 어떤 값어치로의 gold silver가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렸냐 안 드렸냐입니다. 아셨죠? 구 번입니다. I am astonished that you are so quickly deserting the one who called you to live in the grace of Christ and are turning to a different gospel. 자, I astonished. 나는 놀랐습니다. 왜? 원래 that이, 음, 이런 원래 관계대명사도 아니고 이때는 접속사입니다. 어, because 뜻을 가지고 because 참 희한합니다. 그러니까 어우, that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so 뭐뭐에서 뭐뭐 하다도 that이 나오죠. 어? 아시겠죠? 그런 것처럼 I astonished, 원래는 to가 나오면은 동사 원래 나오지만 이렇게 나는 놀랬는데 왜 놀래? 이유를 설명하는 거야. 이유를. 어, 아시겠죠? 그래서 왜냐면 너가 너희들이 so 그렇게 빨리 deserting 버리기 때문입니다. 누굴 버려? The one, 그 사람을. 자, 꾸미죠. 어떤 사람들죠? 불렀던 너희를. 그죠? 그리고 뭐하더라? 무조건 그냥 and로 빨리 갑니다. 이렇게 and로 가면 훨씬 더 해석이 강력합니다. 살도록. 살도록. 어디에 사는 거죠? In the grace. 그 은총 가운데 예, 그리스도에. 그죠? 그리고 그렇게 빨리, 야, so, 이게 또, 또 이게 so가 이게 are so가 빠진 거야. 그렇게 빨리 도, 돌려, 돌아서는 거죠. 돌아서는 거. 어, 뭐뭐로죠. 뭐로? Different gospel. 그 다른, 다른 복음으로.
이것이 제가 봤을 때는 어, 마지막, 마지막 시대의 증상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증상이 이것입니다. 아, 이 구조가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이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이거 시간 질질 끄면 안 돼 하고 영어에 집중하기도 하지만 하여튼간에 하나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보시고 왜 제가 이렇게 목숨 걸어서 제 모든 걸 다 바쳐서 영어 성경 읽기, 그 다음에 히브리 헬라어 성경 읽기 운동을 벌이는지를 여러분이 꼭 아시고 매일 영어 성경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확실하게 다른 목사들 의지, 의지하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아름답게 섭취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The word of God is not just the word but the power입니다. Power. 능력, 이걸 믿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